네, 안녕하세요. 암산왕주산 해피쌤입니다. 오늘은 삼 단계 삼 강 수업으로서 십과 오를 활용한 덧셈, 천의 자리 오행 문제와 그리고 지난 시간에 배웠던 오십과 백을 활용한 덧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단계 삼십팔 페이지 되겠습니다. 삼십팔 페이지. 네, 주판 준비해 주시고요. 주판을 정리하시고, 자, 구름, 구름 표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의 자리에 더할 수 없을 때 받아올림하고 별을 뺀다. 이 별은 자, 보수가 되겠습니다. 자, 일 번, 삼 번, 오 번 문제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일, 십, 백, 천. 일의 자리는 우리 각자 본인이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일의 자리 파란색의 자리점에서 시작해도 되고요. 노란색 자리점에서 시작해도 됩니다. 자, 오늘은 제가 파란색 일의 자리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천의 자리는 일, 십, 백, 천. 노란색 아래, 아래 수를 놓게 되면 천의 자리가 되겠습니다. 자, 천백십일. 자, 더하기 사천사백사십사. 아래 아래서 사를 더할 수 없을 때 오를 더해주고 사의 짝 일을 뺀다. 오를 더하고 사의 짝 일을 뺀다. 오를 더하고 사의 짝 일을 뺀다. 오를 더하고 사의 짝 일을 뺀다. 자, 더하기 팔천팔백팔십팔. 자, 여기에서 천의 자리에서 팔, 팔을 더할 수 없을 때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 지난 시간 그 전 시간에 우리가 배웠습니다. 십과 오를 활용한 팔의 덧셈에서 배웠습니다. 천의 자리에 자, 팔을 더할 수 없을 때 우리가 머리꼬리, 머리꼬리라는 이야기를 제가 하면서 설명을 했습니다. 해보겠습니다. 팔을 더할 수 없을 때 앞에 받아 올림하고 팔의 머리 꼬리를 올린다. 자, 백의 자리에 팔 더할 수 없을 때 앞에 받아 올림하고 팔의 머리 꼬리 올린다. 팔을 더할 수 없을 때 앞에 받아 올림하고 머리꼬리 올린다. 팔 더할 수 없을 때 받아 올림하고 머리꼬리 올린다. 자, 빼기 이천이백이십일, 이천이백이십일 더하기 팔천팔백팔십팔. 자, 천의 자리에 팔 더할 수 없을 때 받아 올림하고 팔의 보수 이를 뺄 수 있을 때는 빼줍니다. 다시 팔백 더할 수 없을 때 받아 올림하고 팔의 보수 이를 뺀다. 받아 올림하고 팔의 보수 이를 뺀다. 받아 올림하고 팔의 보수 이를 뺀다. 받아 올림하고 팔의 보수 이를 뺄 수 없을 때는 우리가 머리꼬리를 활용한다라고 배웠습니다.
답은 이만 천백십. 네. 삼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삼 번 사천사백사십사 더하기 구천구백구십구. 자, 구를 더할 수 없을 때 받아올림하고 구의 보수 일을 뺄 수 있을 땐 빼십시오. 구 더할 수 없을 때 받아올림하고 일을 뺀다. 받아올림하고 일을 뺀다. 받아올림하고 일을 뺀다. 이천이백이십이 아래 아래 이를 더할 수 없을 때 오를 더해주고 이의 짝 삼을 뺀다. 오를 더하고 이의 짝 삼을 뺀다. 오를 더하고 이의 짝 삼을 뺀다. 오를 더하고 이의 짝 삼을 뺀다. 더하기 육, 천육백육십육. 육 더할 수 없을 때 앞에 받아올림하고 육의 보수 사 뺄 수 없을 때 육의 머리꼬리. 육 더할 수 없을 때 받아올림하고 육 머리꼬리. 육 더할 수 없을 때 받아올림하고 육 머리꼬리. 육 받아올림하고 육 머리꼬리. 빼기 삼천삼백삼십, 삼천삼백삼십. 답은 이만 일, 이영영영일. 자, 오 번 문제 육천육백육십육, 칠천칠백칠십칠, 칠 더할 수 없을 때 받아올림하고 칠의 보수 삼을 뺀다. 삼을 뺄 수 없을 때 칠 머리꼬리. 자, 칠 더할 수 없을 때 받아올림하고 칠 머리꼬리, 칠 더할 수 없을 때 받아올림하고 칠 머리꼬리, 칠 더할 수 없을 때 받아올림하고 칠 머리꼬리 두 개. 사천사백사십오, 자, 사, 오 더해주고 사 짝지 일 빼고 오 더하고 사 짝지 일, 오 더하고 사 짝지 일. 자, 오는 일의 자리 오를 더하면 되겠죠? 팔팔팔팔, 팔천팔백팔십팔, 팔 더할 수 없을 때 받아올림하고 팔의 보수 이 뺄 수 있으면 빼세요. 받아올림하고 이 빼고, 받아올림하고 이 빼고, 받아올림하고 이를 뺀다. 육천육백육십육, 자, 육 더할 수 없을 때 받아올림하고 사를 뺄 수 없으면 머리꼬리, 받아올림하고 머리꼬리, 받아올림하고 머리꼬리, 받아올림하고 머리꼬리. 답은 삼만 사천사백사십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구 번, 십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천칠백칠십칠, 육천육백육십육, 육 더할 수 없을 때 받아올림하고 육의 보수 사를 뺄 수 없으면 머리꼬리. 자, 육 더할 수 없을 때 받아올림하고 머리꼬리, 받아올림하고 머리꼬리, 받아올림하고 머리꼬리가 되겠습니다. 이천이백이십삼, 이 더할 수 없을 때 아래 아래 더할 수 없을 때 위달도 더할 수 있는지를 확인해야 됩니다. 어, 위달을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더할 수 없을 때 다섯 개 더하고 이의 짝 삼을 뺀다. 다섯 개 더하고 이의 짝 삼을 뺀다. 다섯 개 더하고 이의 짝 삼을 뺀다. 자, 마지막은 삼이었습니다. 다섯 개 더하고 삼의 짝 이를 뺀다. 더하기 오천오백오십오, 오 더할 수 없을 때 받아올림하고 오를 뺀다. 받아올림하고 오를 뺀다. 받아올림하고 오를 뺀다. 받아올림하고 오를 뺀다. 팔천팔백팔십구, 팔 더할 수 없을 때 받아올림하고 팔의 보수 이를 뺄 수 있으면 뺍니다. 팔 더하고 두 개 빼고 더하고 두 개 빼고 더하고 구의 보수 일만큼 뺍니다. 삼만 천백십.
십 번 문제 오천오백오십오, 칠천칠 더할 수 없을 때 받아올림하고 칠 머리꼬리 두 개, 칠백 더할 수 없을 때 앞에 받아올림하고 칠 머리꼬리 두 개, 칠십 받아올림하고 칠 꼬리 두 개, 받아올림하고 칠 꼬리 두 개, 삼천삼백삼십사 아래 아래 삼을 더할 수 없을 때 오를 활용하여서 삼의 짝 이를 뺀다. 다섯 개 더하고 이를 뺀다. 다섯 개 더하고 이를 뺀다. 다섯 개 더하고 일을 뺀다. 육천육백육십육, 육 더할 수 없을 때 앞에 받아올림하고 육 머리꼬리, 받아올림하고 육 머리꼬리, 받아올림하고 육 머리꼬리, 받아올림하고 육 머리꼬리. 자, 마지막 구천구백구십구, 구 더할 수 없을 때 받아올림하고 구의 보수 일을 뺀다. 받아올림하고 구 보수 일을 뺀다. 받아올림하고 구 보수 일 뺀다. 받아올림하고 구 보수 일을 뺀다. 삼만 삼천삼백삼십일. 네, 이렇게 천천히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십과, 아, 오십과 백을 활용한 덧셈. 자, 우리 삼 단계 마지막에 또 과정평가도 있습니다. 제한시간 십 분. 자, 일 번부터 해서 또 삼십 번까지는 시간 재어서 한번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십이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오십을 활용한 덧셈인데요. 일에서 십까지를 더해보는 겁니다. 일에서 십까지 수의 합은 얼마인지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에서 십까지 여기가 일의 자리라고 했습니다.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보시고 일에서 이십까지 수의 합입니다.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네, 이백십이 되겠습니다. 자, 팔에서 십이, 팔에서 십이까지 수의 합입니다. 자, 그럼 팔부터 놓습니다. 팔, 구, 십, 십일, 십이.
답은 오십. 자, 십일에서 십사까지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사 더할 수 없네요. 십 더해주고 사의 보수 육. 답은 오십. 자, 십육에서 십팔, 십육, 십칠 더할 수 없네요. 받아올림하고 칠 머리꼬리 십팔, 팔 더할 수 없네요. 십 더해주고 두 개 빼면 오십일. 십칠에서 십구, 십칠, 십팔 더할 수 없네요. 또 받아올림하고 두 개 빼고 십구 더할 수 없네요. 십 더해주고 구의 보수 사 빼면 오십사. 백을 활용한 덧셈입니다. 십팔에서 이십이까지 더해보겠습니다. 십팔, 십구, 이십, 이를 더하겠습니다. 이십일, 이십이 더할 수 없네요. 앞에 십 받아올림하고 이의 보수 팔을 뺀다. 백. 이십사에서 이십칠까지 수의 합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더할 수 없네요. 앞에 십 더해주고 칠 머리꼬리 두 개. 여기. 자, 삼십삼에서 삼십오까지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더할 수 없네요. 십 더해주고 오의 보수 오 빼면 백이. 삼십사에서 삼십육까지 합 삼십사에서 삼십오, 삼십육 더할 수 없네요. 십 더해주고 육의 보수 사를 뺀다. 백오. 자, 이제 일에서 삼십까지, 일에서 사십까지, 이십오에서 이십팔까지 수입니다. 일에서 삼십까지, 우리가 이십까지는 우리가 이백십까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백십을 넣고요. 그 다음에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더할 수 없네요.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더할 수 없네요. 십 더해주고 팔의 보수 이 빼고 이십구, 십 더해주고 일 빼고 삼십. 네, 사백육십오까지 사백육십오가 되겠습니다. 자, 사십까지 수니까 삼십까지 수가 사백육십오였습니다. 여기에서 사십까지도 더해보겠습니다. 삼십일, 삼십, 삼의 보수 칠, 이, 삼십, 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머리뿌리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 더할 수 없을 때 앞에 받아올림하고 사의 보수 육을 뺀다. 팔백이십이 되겠습니다. 이십오에서 이십팔까지 이십오, 이십육, 십 더해주고 육 머리꼬리 이십칠, 이십팔 더할 수 없네요. 앞에 십 더해주고 팔의 보수 일을 뺀다. 백육. 네, 일에서 사십까지를 일에서 일에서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다시 해볼게요. 다시 해볼게요. 자, 일에서 사십까지를 계속 우리가 주판을 활용하여서 수를, 수를 이제 놓으면 실력이 많이 향상이 됩니다. 그래서 교재 풀기 전에 항상 일에서 사십까지를 한번, 어, 손가락으로 한번 손을 한번 충분히 풀어주시고 교재를 풀면 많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제가 일에서 사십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이렇게 팔백이십까지 나오는 동작을 교재 풀기 전에 한 번씩 하고 교재를 풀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자, 삼 단계 과정평가 하시고요. 자, 통과가 되시면 이제 사 단계 교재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삼 단계 삼 강까지 해서 삼 단계 교재 마무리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우리 사 단계에서 어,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